제가 자취하면서 자주 해먹는 진짜 쉬운 반찬이에요. 재료도 간단하고 날 잡고 한번 해두면 일주일은 든든한 효자 반찬인데 이게 또 아침에 샌드위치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날
감자는 중간 사이즈 기준 2개, 얘처럼 작은 감자는 3개만 채 썰어줍니다. 채칼을 쓰면 훨씬 편한데 너무 두꺼운 것보다는 0.5cm 두께가 먹기도 좋고 식감도 좋아요. 채 썬 감자는 물에 10분 정도 담가서 전분기를 좀 빼줄게요. 다음은 양배추예요. 쿠팡이나 마트에서 이렇게 4분의 1로 쪼개서 팔거든요. 요즘 진짜 야채값이 미쳐 날뛰는데 이거 1,500원밖에 안 하니까 가성비 완전 개꿀이죠. 얘도 채칼 있으시면 채칼로 썰어주시면 되고 없으면 그냥 칼로 얇게 포 뜨듯이 썰어주시면 됩니다. 원래 감자볶음만 해먹었었는데 양배추를 같이 볶아주니까 단맛도 훨씬 좋아지고 아삭아삭한 게 식감이 진짜 좋더라고요.
이
양배추는 다 썰고 나서 뜨거운 물에 10분 정도 넣어뒀다가 어느 정도 익은 상태에서 쓸 거예요. 양파 반 개 채 썰어주시면 재료 준비는 끝입니다. 팬에 식용유를 좀 넉넉하게 둘러주고 감자 먼저 2분 정도 볶아줄게요. 익는데 오래 걸리는 순으로 볶아주는 거예요. 그 다음 양파 넣고 다진 마늘 한 스푼 넣어주세요. 양파랑 감자가 살짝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고 뜨거운 물에서 꺼내둔 양배추 넣어줍니다. 양배추를 잘 펴주고 바로 여기에다 간을 해줄 건데 굴소스 한 스푼 반, 맛소금 3꼬집 넣어주고 1분만 더 볶아주세요. 혹시 집에 참치액 있으시면 굴소스 대신에 참치액 넣으셔도 생각보다 깔끔하고 감칠맛 쩔어요. 마지막으로 후추 취향껏 뿌려주시면 끝입니다. 아니 이게 생각보다 양이 진짜 어마어마해요.
접시에
왕창 담아도 이만큼이나 남았잖아요. 양배추가 들어가니까 식감도 훨씬 아삭거리고 감자만 쓴 것보다 단맛이 또 은은하게 올라와서 진짜 이것만 먹어도 맛있어요.
다
근데 또 여기서 끝내면 아쉽지 않겠습니까? 팬에 버터 녹여주고 식빵 2조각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전에 알려드렸던 만능 토스트 소스 있죠? 마요네즈 하나, 꿀이나 알룰로스, 올리고당 아무거나 한 스푼, 다진 마늘 하나, 버터 20g 넣고 전자레인지 10초만 돌려줍니다. 식빵에 듬뿍 때려주고 혹시 집에 슬라이스 햄 있으시면 같이 넣어주면 더 맛있어요. 그리고 이 양배추 감자볶음 듬뿍 올려서 아침에 한 입 딱 먹으면 야, 반찬 하나로 킹석이죠. 인정? 끝.